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삼십사 편 사 절부터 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삼십사 편 사 절부터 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우리 말씀은 칠 절 말씀 같이 읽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칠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아멘. 우리가 어제 삼십사 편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이 시가 다윗의 시였고 그 배경이 어떤 건지 같이 나눴습니다. 다윗이 그의 위기를 이렇게 모면하기 위해서 가드왕 아기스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이렇게 쫓겨나서 지은 시라고 이렇게 부제가 붙어 있다고 그랬죠. 다윗은 곤고한 중에 위기를 모면하고 자기의 꾀로 아니면 자기의 지혜로 잘 이겨냈다 하지 않고 이 또한 광대하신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노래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영원토록 찬양하겠다고 이렇게 결단을 하지요. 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참 복된 인생인 것을 봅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서부터 칠 절 읽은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때 어떻게 도우시나 하는 것을 이 다윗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 보면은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아비멜렉, 즉 어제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블레셋 왕의 왕을 지칭하는 이제 보통 명사라고 그랬죠. 아, 이제 가드 왕 아기스에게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것이 다윗의 계략이나 그의 능력, 그의 꾀가 아니라 하나님이 응답하셨다고 이렇게 노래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지난 삼십삼 편 이십이 절 그 마지막 절에 보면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응답해 주세요 라고 이제 그렇게 시편 기자가 노래를 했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기도한 대로 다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일하신 그것이 내가 기도한 것과 같구나. 하나님은 내게 가장 완벽하게 응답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될 때 내 모든 기도가 응답이 되었다. 이렇게 어, 이해가 되고 그 하나님의 응답을 나의 기도의 응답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오늘 다윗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그, 그, 그 순간에 뭐 꾀를 내었든지 아니면 계략을 내었든지 자기의 능력으로 이거를 모면하고 위기를 이겨낸 것이 아니라 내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그 응답하심으로 내가 이렇게 구원받았다라고 이렇게 노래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여러분, 너무 그냥 입에 바른 소리 같고 뭐 습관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제 이렇게 습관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이렇게 다윗과 같이 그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그 현장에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바로 이런 은혜가 필요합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고 내 능력이 아니고 내 계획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이셨다고, 하나님의 선하신 능력이었다고 이렇게 고백할 줄 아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이죠. 오 절에 보니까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그랬습니다. 갑자기 그들이 이렇게 등장을 해요. 다른 번역 성경에 보면 주님을 우러러 보아라. 네 얼굴에 기쁨이 넘치고 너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새 번역 성경에 이렇게 얘기했고요. 주를 바라보는 사람들은 밝게 빛났고 그 얼굴이 결코 수치로 얼룩지지 않았습니다. 라고 우리말 성경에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그들은 누구냐? 그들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 다윗이 앞서 언급했던 곤고한 처지 가운데 곤고한 중에 하나님을 바라는 사람들을 바로 그들이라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사람이든지 곤고한 중에 또 비참한 중에 어려움 중에 낙심, 낙심되는 중에 하나님을 바라는 사람을 놓치지 않으시고 그 하나님 바라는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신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하나님을 바라는 사람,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러잖아요. 이 광채를 내다라는 말이 히브리 말로 나하르라는 말이에요. 나하르라. 이 무슨 말이냐면 빛을 발하다, 빛나다, 비추다 그 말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영어 성경들에 보면 radiant 또 lightened 이렇게 진짜로 빛난다 이렇게 번역이 돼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사람이 빛납니까? 이거는 이제 조금 시적 표현이겠죠. 그러면 그 빛난다는 말이 무슨 뜻인가? 잠언서 십 장, 십삼 장 구 절에 보니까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그랬어요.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난다 말이 이게, 어, 사마으라는 말인데 이게 기뻐하다, 즐거워하다 그런 뜻이에요.
잠언 십오 장 십삼 절에 보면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그랬거든요. 여기 빛난다는 말이 히브리 말로 야타브라는 말인데 좋다, 즐겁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앞에 다윗이 노래했던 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광채를 얻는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기쁘고 즐겁게 된다. 그 말이죠. 하나님의 역사가 그에게 임하니까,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님을 바라는 사람에게 임하니까 그는 얼굴이 기쁘고 즐겁고 그 삶 가운데 그런 고통이 이렇게 물러가게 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육 절에 보니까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그랬습니다. 제가 육 절에 그 정확하게 나와 있죠. 곤고한 자. 아, 오 절에서는 그들 그랬는데 여기 육 절에서는 분명하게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이렇게 노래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이 육 절의 시퀀스, 이게 어, 흐름이 사 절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여호와께 간구함에 응답하시고 모든 두려움에서 건지셨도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냐면 간구하고 부르짖는 거예요. 육 절에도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다. 그러니까 구원은 어디로부터 오나? 부르짖는 데서부터 오는 거죠. 내가 곤고한 중에 부르짖을 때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들으시고 또 들으신 하나님은 환난에서, 어떤 환난이래요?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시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이든지 내가 누구이든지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거는 뭐냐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 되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는 사람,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께 간구하는 사람이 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게 응답의 출발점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 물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또한 그분의 은혜로 가능한 거지, 가능한 것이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자연히 하나님을 찾게 돼 있어요. 자연히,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을 부르짖게 돼 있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돼 있어요. 그게 하나님의 사람의 특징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부르짖을 때 어떻게 도우시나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부르짖는 사람들을 둘러 삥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신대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여기 천사라는 말은 말라크, 히브리 말로 말라크라는 말이에요. 근데 이게 사자, 사신 그런 뜻입니다. 헬라어에는 앙헬레스라는 그 천사라는 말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어, 구약에서 보면 이 말라크라는 말을 어, 천사라는 말로 대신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했어요. 이, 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떤 특별한 임무를 수행하는 것 또는 다소 공적인 목적으로 파견자를 대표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왔다 그러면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대표하여 온 겁니다. 성경에 보면 이렇게 천사들, 구약 성경에도 특별히 천사들에 대해서 기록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 이 천사들이 둘러서 진치고 보호한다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열왕기하 육 장에 보면은 이 엘리사의, 엘리사와 그의 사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공격해가지고 이스라엘을 무너뜨리려고 계속 공격하는데, 그때마다 엘리사가 그 왕의, 이스라엘 왕에게 가지고 여기는 가면 안 됩니다. 여기에 아람 왕이 진치고 있습니다. 저들이 이렇게 공격해 올 겁니다. 다 알려주니까 이 아람 왕의 공격이 다 수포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람 왕이 생각하기를 자기 나라에 첩자가 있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 신하 가운데 하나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임금님, 그게 아니라 이스라엘에 엘리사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뭔가 이렇게 소리를 듣고 늘 그 이스라엘 왕에게 가서 우리의 작-, 모든 작전을 어떻게 알았는지 다 알려줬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아람 왕이 이 엘리사를 잡으려고 엘리사가 있는 도단으로 군대를 보내요. 그래가지고 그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엘리사의 종이 딱 일어나 보니까 그 도단성을, 도단성을 다 둘러싸고 있는 아람의 군대를 봅니다. 그들의 병거를 보고 그들의 병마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난리가 난 거예요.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열왕기하 육 장 십오 절에 그렇게 기록합니다. 우리가 어찌할까요? 우리가 어찌할까요? 그때 엘리사가 하나님께 기도해요. 열왕기하 육 장 십칠 절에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방법이요, 그냥 천사 한둘 이게 아니라 군대를 보내서 우리를 완전히 둘러싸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거예요. 아람 군대가 엘리사를 둘러싸고 있는 줄 알았는데 그 아람의 군대를 다시 이 천군 천사가 둘러싸서 엘리사를 보호하고 구원해 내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천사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보내심을 따라서 우리 앞에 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천사의 보호를 받는 거, 이거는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이죠.
어느 나라의 귀, 귀한 임금이나 뭐 이렇게 대통령이 방문을 하면 어떻게 합니까? 앞에 경찰차들, 오토바이 이렇게 해가지고 삥 소리 내면서 그들, 그거를 이렇게 보호하면서 가잖아요. 공항을 가든지 어디를 갈 때. 여러분, 그게 왜 그래요? 그 사람이 정말 특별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특권이 바로 이겁니다. 천사들이 우리를 보호해 주는 거예요. 천사들이 우리의, 우리의 보디가드가 되고 우리를 둘러싸서 우리를, 우리를 엄습하는 그런 환난과 곤고한 그런 환경들, 그런 어려움들을 능히 이겨내도록 보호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복된 인생들 아닙니까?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아니에요? 여러분, 어려움이 있을 때 주위를 둘러보세요. 거기에 하나님의 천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있어요. 그것도 여러분들을 완전히 다 둘러싸고 그 어려움 중에서 보호하시고 그 어려움을 이겨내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의 천사가 거기 있어요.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그랬어요. 여기 내가 사자를 보낸다라는 이 사자라는 말이 말라크라는 말이에요. 앞에 여기 주의 천사라고 하는 그와 말하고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앞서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시겠대요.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내가 사자, 내 사자가 네 앞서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그랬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자를 우리 앞서, 이스라엘 앞서 보내신대요. 여러분, 하나님의 천사가 우리를 보호하는 방법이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를 이렇게 둘러싸서 보호하시고, 또 하나는 우리 앞서가서 우리 앞에 있는 그 대적들을 다 물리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 홍해 앞에 있는 마른 땅을 건너가는 거예요. 마른 땅을 건너가요. 여러분, 신앙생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참 쉬운 거예요. <laughs> 신앙생활은 쉬운 겁니다. 왜냐하면 천군 천사가 우리 앞에서 다 이렇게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는 그냥 그 길 가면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 길 가는데 뭐가 필요한가? 순종이 필요한 거예요. 순종. 이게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길이라고 하는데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내가 경험으로 볼 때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생각해 볼 때, 이성적으로 생각해 볼 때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그 길을 우리가 갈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의 이 수준이, 믿음의 수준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믿음이 깊어질수록 어, 아까 이야기했던 그 시편 기자 삼십삼 편 이십이 절 말씀, 내가 기도한 대로 응답되는 거, 또 다윗이 내가 이렇게 어, 얼굴이 광채가 나도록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나를 보호해 주신다고 하는, 그리고 그것이 모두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내가 노력하고 내가 기도하고 내가 뭐하고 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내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자꾸 계획이 틀어지는 것 같았는데 결국에 가서 보니까 그것이 내게 가장 퍼펙트한 기도의 응답이었고 그것이 나의 기도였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친히 인도하시는 그 사자들을 보내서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고 대적들을 물리치고 길을 열어가실 때 우리는 그 길을 순종으로, 아, 그렇습니다. 이 길이 맞습니다. 내가 원하는 길은 이 길이고 내가 이 길이 나에게 가장 좋은 길인 줄 알았는데 이 길이 합당한 길이었고 이 길이 맞는 길이었습니다. 그렇게 순종하며 나가는 은혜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오늘은 우리, 어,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이 보내신 이 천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자들을 통해서 보호받고 인도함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 복이 여러분 안에 넘치고 또 그로 인하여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됨이 온 땅 가운데 선포되는 놀라운 역사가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품으며 기도하실 때는 양미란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육의 강건함을 주시고 훈련생들과 함께 어려움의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늘 복음의 자리에 서는 은혜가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코로나, 멕시코 코로나 십구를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할리스코주도 속히 이 확진자들이 줄어들고 저희가 대면하여 예배하는 날에 속히 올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천사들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넘치는, 또 그, 그로 인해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이 증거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아, 그리고 어, 이제 어, 오늘 어, 로뎀교회의 어, 건축이, 아니, 건축이 아니라 그, 어, 지붕 공사가 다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내일은 가서 청소하고 또 이제 주일날 있을 어, 예, 어, 긴급 구호 어, 사역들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이제 새롭게 시작이 될 텐데 아무튼 건강으로 지켜주시기를 위해서 어, 기도하시고 또 그 사역을 통해서 생명의 복음이 온전히 증거되는 그런 중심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다윗의 시를 통해서 그가 구원함을 받은 그 곤고함의 순간이 자기의 지혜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곤고함 가운데 부르짖고 기도할 때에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다윗이 노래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다윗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하시나 천사들을 보내셔서 우리, 우리로, 우리가 당하고 있는 그 곤고함의 환경들을 천사로 다 둘러덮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가운데서 구원 얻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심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은혜와 역사가 나의 은혜, 나의 역사가 되게 하시고 나의 특권이 되도록 도와주셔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이 천군 천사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누리는 은혜가 있게 해 주옵소서. 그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이 증거되고 나를 자녀 삼으시고 구원하시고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마음껏 자랑하고 증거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로뎀교회의 공사가 마무리됩니다. 이제 그곳에서 새롭게 시작이 될 텐데 그 지역 가운데 있는 모든 영혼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곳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사역들이 하나님을 전하고 그분의 생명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해 주심에 감사드리고 저희를 강건케 하여 주셔서 이 귀한 사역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